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납세의 의무가 있는데요. 그리고 그 납세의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 꼭 필요한 곳이 세무서입니다.
종합소득세 중간예납 신고 대상인지 확인하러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납세자들의 성실 납세를 지원하고 보다 나은 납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오늘도 세무서 직원들은 분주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납세자들의 불편에 귀 기울이며 민원 서비스 개선에 앞장서고 있는 서대구 세무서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대구세무서 개인납세 일과 최정윤입니다. 올해로 개청 사십육 년을 맞은 서대구세무서가 지난 유월 신축 청사를 완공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곳이 바로 서대구세무서의 신청사인데요. 한층 더 넓고 쾌적해진 청사에서 보다 나은 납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서대구세무서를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서대구 세무서가 개청한 건 천구백칠십일 년, 지금으로부터 사십육 년 전입니다. 납세자의 가장 가까이에서 세정 업무를 수행하며 납세자들의 든든한 세정지원 기관으로 역할을 다해온 서대구 세무서지만 청사가 지어진 지 삼십여 년이 넘어가면서 노후화된 건물로 인한 납세자의 불편도 하나둘 생겨났는데요.
네, 이전 청사는 건물도 노후되고 주차 공간도 협소해서 많이 불편했었죠.
네, 기존 서대구 세무서 건물이 천구백팔십사 년에 지어져서 삼십여 년 동안 사용이 되면서 아무래도 시설이 노후화되고 또 직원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사무공간이 협소하게 느껴지고 또 내방하시는 민원인 분들이 주차 공간의 부족을 호소하시는 문제가 있어서 청사를 신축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안전진단 결과 D등급을 받으며 노후화된 청사에 대한 신축이 불가피했던 서대구 세무서는 신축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임시청사로 이천십사 년 이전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년 육 개월간의 공사 끝에 드디어 지난 유월 신청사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구청사에 비해서 신청사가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어, 환경도 되게 쾌적해지고 이에 따라서 업무 효율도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감삼역 삼 번 출구 앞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서대구 세무서 신청사는 대지 면적 사천구백오십구 제곱미터 약 천오백 평 부지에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규모로 지어졌는데요. 먼저 지하 일 층에는 민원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과 통합 서구가, 일 층에는 사업자 등록부터 민원 증명 발급, 각종 신고서 접수 등을 할 수 있는 민원 봉사실과 세금이 잘못 부과됐거나 부당한 국세 처분을 받았을 때 이의 신청이나 심사, 심판 청구 등의 불복 청구 업무를 비롯해 고충 처리, 세무 상담을 할 수 있는 납세자 보호 담당관실, 또 개인 사업자의 납세 업무와 함께 종합소득세, 근로장려세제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개인 납세 일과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 층에는 세무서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지원하는 운영지원과가 배치돼 있고, 삼 층에는 개인 납세 일과와 같은 업무를 담당하는 개인 납세 이과와 개인 납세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상속세, 증여세를 비롯해 법인 납세자에 대한 법인세와 원천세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재산법인 납세과가 있는데요. 또한 사 층에는 개인과 법인에 대한 세무조사 업무 등을 처리하는 조사과를 배치해 납세자들의 세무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대구 세무서는 여섯 개 과 안에 이십 팀 이실로 구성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모두 백사십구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며 대구 서구 전체를 비롯해 달서구 일부, 경북 고령군 전체 지역 납세자들의 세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대구 세무서는 방문 납세자들이 편리하게 전자신고를 할 수 있도록 전자신고센터를 마련하는 한편 민원 봉사실을 확대하고 한편에 열린 책방을 운영해 민원 업무를 기다리는 납세자들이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했는데요. 또 직원 전용 구내 식당도 마련해 세무서 직원들이 든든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밖에도 서대구 세무서는 세무서를 방문하는 장애인들을 위해 장애물 없는 건축물을 조성하는 한편 자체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해 전기 사용량을 절감하고 있는데요. 또 빗물을 재활용해 청소 용수 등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자동 제어 시스템을 도입해 에너지 절감을 최대화하는 등 공공기관으로서 친환경 선도 정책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서대구 세무서는 신축 청사를 기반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성실한 납세자를 지원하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서대구 세무서는 학생들을 위해 매달 세금 교실을 개최하는 것은 물론 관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나눔 활동에도 적극 나서고 있는데요. 납세자들의 접근성과 편의성을 제고하고 더욱 친절하고 신속한 납세 서비스로 민원 서비스 개선에 앞장서고 있는 서대구 세무서.
예, 밝아진 청사만큼 항상 밝은 모습으로 민원인을 가족처럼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무서를 찾는 민원인분들이 불편함 없이 민원 업무를 보고 가실 수 있도록 항상 친절하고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하는 공정한 세정을 열어가는 데 앞장서주길 바라겠습니다.